네, 반갑습니다. 저는 노무법인 예담의 김복수 노무사입니다. 자, 2018년 7월 1일부터 주 52시간제가 시행되고 있죠. 참 기업에서 고민이 많습니다. 정말 이 52시간 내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인사관리를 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주 52시간 시대의 똑똑한 근로시간 관리 방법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68시간까지 일을 할 수 있었죠. 기준근로시간 40시간과 그리고 연장근로 12시간 그리고 휴일근로 16시간, 68시간이 가능했는데, 자, 이제부터는 일주일에 52시간밖에 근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연장근로와 휴일근로가 사실상 합쳐진 개념으로 적용됩니다. 자, 이런 변화는 기업의 어마어마한 근로시간의 변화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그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출장 그리고 교육시간 이런 것들이 과연 근로시간에 포함되는지가 이제는 기업의 매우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과거에 68시간까지 일을 했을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이제 52시간 내에서 근로를 해야 된다면 과연 이 출장 시간 또는 교육 시간이 근로시간이라면 우리가 연장 근로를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굉장히 제약이 있게 되겠죠. 그 중에서 오늘은 한번 출장에 대해서 한번 정확히 한번 살펴보고 명확히 한번 이 인사노무관리상의 적용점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서울에 있는 근로자가 대전으로 이제 출장 명령을 받아 출장을 갑니다. 당연히 아침에 평소 출근 시간보다 일찍 출발했겠죠. 그리고 출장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보니 평소 퇴근 시간보다 늦은 시간에 집에 도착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근로자가 궁금한 점이 생긴 것이죠. 내가 이렇게 일찍 나갔고 그리고 늦게 들어왔는데 왜 나는 추가적인 수당을 받지 않지? 이건 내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런 궁금증이 충분히 생기겠죠. 자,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출장의 경우 우리가 근로시간으로 인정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근로시간으로 인정하지 않아도 될까요? 자, 이것을 이제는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출장에 대한 원칙은 근로기준법 58조의 사업장 밖 간주근로시간제입니다. 자, 사업장 밖에서 일을 했을 경우, 자, 이 근로가 굉장히 불명확한 근로가 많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이동시간이 이제 첫 번째 이슈이죠. 아침 일찍 나간 시간, 늦게 들어온 시간. 그리고 자, 대전에 만약에 갔던 그 근로자가 대전의 3개의 사업장을 돌아다니게 되면 실제 업무는요, 한 사업장에서 1시간 정도밖에 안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다닐 때 소요되는 그 이동 시간이 굉장히 많겠죠. 그렇다면 과연 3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과연 이 출퇴근 시간과 이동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판단해야 될까요? 자, 원칙은 바로 소정 근로시간을 근로시간으로 본다는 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자, 그렇다면 근로시간의 개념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근로시간은 사용자의 지휘 명령하에 계약상의 근로를 제공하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요, 간단한 책을 읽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피곤하면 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 자, 이동을 하면서도 자유롭게 본인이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런 시간들은 사용자의 지휘 명령하에 근로를 제공한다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소정 근로시간을 근로한 것으로 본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보통 8시간 근로계약을 체결하겠죠. 그렇다면 뭐 몇 시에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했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계산하지 않고 8시간을 근로한 것으로 보겠다는 게 원칙입니다. 행정해석에서는 명확하게 출퇴근에 소요되는 시간은 근로시간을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좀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사실 출퇴근과 동시에 어떠한 임무를 수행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대리, 퇴근길에 있잖아. 지금 사업장 출장 보고서를 나한테 8시까지 좀 보내줄래? 만약에 이렇게 업무를 지시했다면 아마도 대전에서 올라오는 KTX에서 급히 보고서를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자, 그렇다면 이것은 좀 더 다른 내용이죠. 자, 이렇게 특별한 업무의 수행이 이루어진다면 그러한 출퇴근 시간은 당연히 또 근로시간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예를 들어서 광주에서 늦게까지 회의를 마치고요. 다음날 아침에 부산에서 또 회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광주에서 회의를 마친 이후에 고속버스를 타고 부산에 가서 아마도 저녁 12시 정도에 돼서야 취침을 하겠죠. 자, 이런 경우들 비슷한 경우일 것이고요. 또는 전날 이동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휴일에 만약에 부산에서 회의가 있다. 그러면 휴일에 먼저 내려가서 잠을 자고 월요일에 회의에 참석하겠죠. 자, 그런 경우도 비슷한 사례인데요. 이런 경우도 단순히 이동하는 경우라면 근로시간으로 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혹시 당직이라고 아십니까? 자, 당직은 특별한 그런 업무 수행이 아니고요. 보통은 감시 단속적인 업무의 성격인데, 자, 그런 당직의 경우에 대법원에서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노동의 밀도가 낮은 근로다. 참 재밌는 표현이죠. 노동의 밀도. 보통의 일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런 노동의 밀도가 낮은 근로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근로로 보지 않고 근로계약상의 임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죠. 만약에 이것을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자, 우리 출장도 사실상 어떻죠? 회사의 업무 수행을 위해서 소요되는 시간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노동의 밀도가 일반 근로와는 상대적으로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겠죠. 그래서 이 당직과 이 출장에 소요되는 이동 시간은 매우 비슷한 그런 맥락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 합니까? 출장 여비 규정을 만들죠. 자, 출장 여비 규정을 보시면요. 보통은 숙박비, 그리고 식비, 그리고 교통비, 그리고 또 하나 주는 것이 바로 일비라는 게 있습니다. 자, 숙박비, 교통비, 그리고 지금 식비는 사실상 우리가 쓰고 먹은 것이죠. 하지만 일비는 왜 줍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좀 더 일찍 출장지로 가기도 하고 늦게 집에 돌아오기도 하는 그러한 것에 대한 보상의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 보상의 개념으로 일비를 지급하는 그런 규정을 우리가 검토해 볼 때 출장에 대한 또 솔루션을 우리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출장이 앞으로 근로시간 단축에서 매우 중요한 이슈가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원칙은 출장의 경우 사업장 밖 간주 근로시간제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소정 근로시간, 계약 근로시간을 근로한 것을 보게 되고요. 그 두 번째, 아침에 또는 저녁에 출퇴근에 소요되는 시간은 원칙적으로 근로시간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휴일에 단순히 이동한 시간도 근로시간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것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통한 그러한 절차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출장 여비 규정을 만들어서 운영하신다면 매우 합리적인 그런 출장에 대한 인사노무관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